그린톡톡 101을 지금 치기 전에 종묘 모습입니다. 딸기 모종입니다. 지금 모종 낸 지가 지금 며칠째고 이게?
여기 9일날 심어서 있겠네.
9월 9일날.
9일날 심어 있겠네.
오늘 28일이긴 해.
20, 오늘 그러면 10, 오늘 27일, 26일, 이거 27일이가. 오늘 27일이네.
28일 아이가? 27일이가?
27일. 10, 며칠이었노?
그러면 11일, 18일이네.
18일째네.
18일째네. 그린톡톡 101을 지금 다 지금 뿌렸습니다.
조금 내가 걸음을 조금 빠른 걸음 놓.
예. 예, 일주일 있다가 요 주기적으로 치고 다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한동 치마다 되겠네. 8번. 있네.
예, 8번, 예, 8번 막입니다. 예, 지금 예림 딸기 농장에 와서 오늘 두 번째 엽면 시비를 지금 합니다. 아침 7시 20분에 지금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린톡톡 102는 사람을 살리고 또 토양을 살리고 또 식물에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과 향 그리고 품질을 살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철저한 무농약 영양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비를 하고 있는데 마스크를 전혀 착용을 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22년 10월 8일입니다. 하우스 굴통은 지금 현재 관주하고 엽면 시비를 하지 않은 굴통입니다. 똑같은 모종을 가지고 지금 영상은 비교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하우스 굴통은 관주를 10일에 한 번 하고 또 엽면 시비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한 그런 하우스, 딸기 하우스 굴통인데, 이 모종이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잎이 관주를 하지 않은 그린톡톡으로 엽면 12호 관주를 하지 않은 모종과 비교했을 때 훨씬 좀 생기가 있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예, 오늘은 22년 10월 8일 토요일입니다. 관주를 오늘 두 번째 할 예정입니다. 그린톡 101을 100g을 물로 5마리 희석해서 관주를 지금 합니다. 지금 관주가 되고 있습니다. 그린톡톡 101로 해서 농가마다 대풍이 나기를 기원합니다. 관주가 이제 이 딸기 모종에 관주가 지금 되고 있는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린톡톡 101을 지금 100g에 단말로 희석해서 1100비율로 희석해서 그렇게 지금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22년도 10월 오늘 16일이죠. 예, 10월 16일 일요일날 그린톡톡 101 엽면 11을 지금 총 4번 하고, 이쪽 굴통에는 지금 안 했는데는 지금요 딸기의 절간이 지금 보기에는 길게 이렇게 뻗어나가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짧으면서 굵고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인 농법에는 이런 부분들이 세상에 차이 납니다. <clears throat> 이게는 지금 절간 자체가 그러면은 많이 빠질 뻔네.
많이 빠지더라, 이게.
이게 요거는 그러면 지금 현재 뭐 친노?
딱 그 차이. 요거는 지금, 요 뭐, 이제 그, 어지 해가지고, 그 얘기 미생물제 이거야. 새까만 밑에 뿌려놨다, 이거. 저쪽에 안 했거든.
그래, 저는 하지마 할 필요 없지.
실험한다고 하지 말고. 열로 5골돈 다 뿌렸어. 해가지고 어지 물 펐거든.
이게 그냥 잎목이 너무 그 절간이 길게 잘라보면 이게 힘이 없다 하더만은.
힘없어. 나중에 이건 다 까리지는 건데, 원신의 눈으로 봤을 때는 차이 난다니까, 이게 빠져.
예. 그러죠. 까리지도 이제 <clears throat> 똘똘하게 크는 거하고 펑석하게 크는 거하고 다를까 이가.
쭉, 쭉, 그래, 쭉, 쭉 빠지고.
이게.
이거하고 차이점이 저거하고 딱 저거는 좀 빠지면서도 힘이 있고, 색깔도 좀 선명하고, 요거는 조금 이래가지고 빠지면 힘이 없더라고.
전체적인 색깔이 힘도 없고 색깔 조금 그런.
좀 그런 것 같더라. 약을 치라
그린톡톡 101을 지금 4번 엽면 시비를 했는데, 이 절간이 지금 보면 확실히 좀 짧네.
그렇다니까.
짧고 힘이 있네.
힘이 있다니까. 딱 보니까 색깔도 그렇고.
그래. 들고 있는 게.
약 치기 전에 내가 싹 다 봤거든.
그렇지. 그거를 네가 쫙 봐봐라, 이제.
자, 유심히 안 본다, 이거.
그럼 잎이 쫙 오매져 가지고 이 45도로 쫙 돌고 이거 하면 할수록 더 나아질 기다.
힘이 있다, 힘이.
여기는 지금 그린톡톡 101 엽면 시비를 4번을 하고 오늘 또 했습니다. 오늘 하고 또 관주는 이제 앞에 좀 했는데 굳이 여기는 관주는 할 필요성은 없고 엽면 시비를 대신에 지금은 5일에 한 번씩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린톡톡 101을 엽면 시비를 행가고 안 행가고는 요 지금 딸기 절간 이 줄기 이게 짧으면서도 잎이 힘있고 선명하고, 일반 농법은 이 절간이 길게 빠지면서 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다 골고루 그래 딱 돼가 있네. 이 좀 다 이 절간이 짧네.
절간이 좀 짧다. 힘이 있고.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게 힘이 딱 받아 있네 이제.
약친하기는 지금 그렇지. 틀린다.
예.
약친하기 지금 이래 확 이래 돼가 있지. 딱 안 치고 딱 봤을 때는 차이 딱 나.
나죠. 예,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